질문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탈모가 진행이 많이 되셨다는 뜻인 것 같은데, 탈모가 진행이 많이 되셨어도 수술은 할 수도 있고 또 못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이제 뒤랑 앞이랑 정수리랑 이런 데를 이제 커버를 하려면은 모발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뒤쪽 모발이 많지 않으면은 그럼 뭐 수술이 불가능하겠죠. 근데 뒷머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본인이 기대치가 많이 높지가 않으시면은, 예를 들어서 앞에만 좀 심어서 난 뒤로 넘기고 다니고 싶어. 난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젊은 사람처럼 그렇게 되면 뭐해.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앞쪽만 좀 심고 뒤로 싹 넘기시면 또 해피해 하시고, 탈모 진행이 많이 되었다 하더라도 뒷머리 머리카락이 얼마나 남았는지, 본인의 기대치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같이 상담을 해보면서 이제 저희가 수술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 나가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많으실수록 수술하는 게 조금 더 만족도가 좋죠. 왜냐하면은 친구분들도 이제 머리가 다 빠질 때가 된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젊은 분들일수록 아유 원장님 전 수술했는데 앞에만 심고 뒤에 못 심으면 전 수술 안 할래요, 뭐 이럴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이제 와서 제가 이제 상태를 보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 그게 괜찮다면은 수술하시는 거고, 아니면은 뭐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보시는 거죠. 가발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두피 문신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그렇죠. 구렛나루만 무삭발로 가능합니다. 네, 수술 가능합니다. 이 옆쪽이랑 구렛나루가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거기가 생착도 좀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발이 완전히 뒤로 누워있기 때문에 밀도 있게 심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덮이거든요. 그래서 뒤쪽에서 너무 굵지 않은 모발들만 잘 골라서 각도만 잘 맞춰서 좀 잘 눕혀서 심으면은 상당히 피부를 커버하는 능력도 좋고 만족도가 좋은 부위입니다. 사실 이게 이제 원격 진료라고 하는 거거든요. 원격 진료는 사실 불법이긴 합니다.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허가가 됐죠. 허가가 돼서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제가 이제 환자분을 이제 볼 때 제 생각은 그래요. 이 사람을 약을 먹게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약을 먹어야 된다, 말아야 된다를 판단하는 일이 저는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그게 되게 어렵고 복잡하고, 한 십몇 년 동안 탈모 환자만 제가 본 노하우가 다 녹아나고 그래서 내리는 그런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을 보고 이 환자분의 두피 상태도 좀 자세히 좀 보고, 뒷머리 상태도 좀 보고, 뭐 머리카락 굵기도 좀 재보고, 밀도도 보고, 그렇게 본 다음에 내리는 아주 어려운 결정 중에 하나라서 저는 그렇게 간단하게 판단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거는 약을 먹고 안 먹고 판단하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쉬운 일이 아니라서. 그래서 저는 비대면 진료는 저는 별로 할 생각이 없어요. 절개로 했는데 어떻게 숱이 안 줄 수가 있죠? 만약에 뒤쪽에 토탈로 뽑을 수 있는 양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만모 정도 뽑을 수 있다. 모낭으로 한 4,000 모낭 정도 뽑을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이 절개로 2,000 모낭을 뽑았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그만큼 줄겠죠. 뒷머리 숱이 왜 안 줄까요? 후두부 쪽에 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뒷머리카락 밀도가 상당히 낮을 거예요. 낮기 때문에 절개로 예를 들어서 두피를 요만큼 뜯어냈는데 거기서 나오는 모발수가 너무 적어서 수술을 여러 차례 절개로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선생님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비절개로 뽑으면 뒷머리 전체에서 모발을 솎아내는 느낌이고, 그다음에 절개로 하면은 그 부위만 요렇게 따가지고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밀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이걸 당겨서 붙이기 때문에 다른 그 주변에 있는 모발 두피들도 살짝 늘어나면서 밀도가 좀 줄어들긴 하는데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비절개가 조금 더 솎아내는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정도는 저는 이해가 됩니다. 근데 뭐 그래서 머리숱이 없는 분들은 꼭 절개로 해야 된다, 이거는 저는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머리숱이 없는 분들은 머리카락 굵기가 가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은 또 뒤쪽에서 절개로 뽑는 것보다는 비절개로 두피 전체에서 굵은 것들만 좀 골라서 뽑는 게 효율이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두피로 절개로 딱 뽑는데 거기에 이제 그 좁은 면적에 굵은 모발들이 다 모여있진 않거든요. 굵은 모발들은 두피 전체에 분산돼 있기 때문에 두피 전체에서 좀 굵은 것들을, 튼튼한 것들을 좀 더 위주로 뽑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뭐 저는 일장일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거를 꼭 그렇게 해야 된다, 이 사람은 꼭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뭐 이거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보다트를 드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은 이제 저희가 이제 정수리 쪽 탈모, 남성형 탈모로 정수리 쪽 모발 굵기가 가늘어진 분들은 우선 비수술적인 치료들, 먹는 약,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거 먹는 약, 그다음에 바르는 약 미녹시딜 좀 더 추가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인제 그때 말씀드렸던 항상 레이저 쪼끔 더 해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인제 뭐 영양제 같은 거 쪼끔 더 추가해 보면 효과가 쪼끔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고런 것들을 좀 다 해본 다음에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뭐 그때는 수술밖에는 사실 남아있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피 치료나 이런 것들은, 아니면 주사 치료나 이런 것들은 너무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근데 뭐 원장님들마다 조금 생각들이 다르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이랑 다 했는데 안 된다 이러면은 주사 치료가 그 다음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 통증 문제는요, 제 생각엔 통증 문제는 그냥 마취 문제예요, 마취. 저희가 수술하다 보면은 마취를 양쪽 다 안 아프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근데 하다 보면은 어떤 환자분들이 마취 어떤 신경이 좀 예민한 정도가 양쪽이 좀 다르실 수도 있고, 저희도 인간인지라 마취약 넣는 양이 양쪽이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마취가 좀 양쪽이 조금 비대칭으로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생착률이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저 보세요. 저 보면은 이쪽이 제 왼쪽이거든요. 제 왼쪽이고 이쪽이 제 오른쪽이에요. 근데 보면은 둘 다 똑같이 M자가 있어요. 저는 양쪽 다 M자가 있습니다. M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이 더 M자가 더 잘 보여요. 두피가 잘 보이잖아요. 왜냐면 이쪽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가려주니까.
머리카락 방향이 옆으로 이렇게 누워 있거든요. 옆으로. 근데 여기 있는 머리카락들이 여기를 덮어주는 역할이 조금 덜해요. 정면에서 봤을 땐 여기 두피가 조금 더 잘 보이기는 해요. 제가 볼 때는 밀도가 비슷한데 이쪽이 왼쪽이 좀 더 밀도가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게 본인만 그렇게 느끼시는 건지 정말로 밀도가 떨어지는 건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한상보 원장님 유튜브 보다가 선생님이 제일 수술 잘한다고 하시길래 알게 되셨어요. 오, 그래요? 한상보 원장님이 그런 멋진 <laughs> 말씀 하신단 말이에요? 한상보 원장님한테 제가 뭐 저녁을 뭐 사드려야 되나? 한상보 원장님도 수술 참 잘하세요. 저도 한상보 원장님 수술하는 거 봤거든요. 수술 결과도 이렇게 늘 보고 보는데 또 한상보 원장님처럼 또 훌륭하신 분이 또 저랑 친하면은 조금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저는 한상보 원장님이랑 밥 한 번 안 먹은 사이라서 한번 연락을 드려야겠네요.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제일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뭐 제일 잘한다 뭐 이런 거 하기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하튼 감사합니다. 네. 한상보 원장님한테 뭐 밥이라도 한번 사드려야겠네요. <laughs> 가능합니다. 네, 문제 없습니다. M자 탈모인데 근데 삭발 문신을 왜 하세요? M자 탈모는 그냥 수술하시면은 깔끔하게 될 텐데. 이 M자 탈모가 좀 심하셔서 만약에 이제 두피 삭발 문신을 하신 계획이시라면은, 그리고 나중에 모발이식을 계획 중이시라면은 가서 디자인하고 그럴 때 이마 라인을 너무 많이 낮게 잡으시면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뒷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모발 숫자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마를 너무 낮게 잡으면은 나중에 탈모가 진행이 많이 됐을 때 이쪽 정수리 쪽을 너무 못 심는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두피 문신을 하고 오셔서 "아 원장님, 제가 삭발 이게 했더니 삭발하고 두피 문신했더니 초반에는 좀 뭐 그냥 지낼만 했는데 그럼 너무 자연스러워서 사람들이 나 탈모라는 것도 잘 모르는 것 같기는 한데 직장 생활하는데 선배들이 와서 이런 얘기를 한다. 이거 야 너는 뭐 탈모도 없는 애가 왜 밀고 다니냐? 인상 안 좋게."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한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뭐 한두 번 듣다 보면은 '아이고 이게 사회생활하기가 쉽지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수술했던 케이스들이 몇 번 있었어요. 있었는데 문제는 이마를 너무 낮게 잡으세요. 보통 인제 그 삭발 문신하시는 그 디자이너들이 보면은 흑인들처럼 이렇게 낮게 잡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 문신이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제가 수술을 위에부터 시작할 수가 없잖아요. 이 문신은 어떻게든 머리로 덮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밑에까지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이 위쪽으로는 심을 게 별로 없는, 모발이 별로 부족해서 위에는 많이 못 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생깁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M자 탈모 때문에 문신을 하신다 이러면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서 수술을 받기를 바랍니다. 예. 나는 평생 그냥 삭발 문신으로 살 거야 라는 사람의 디자인과 전 나중에 여기 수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는 분의 디자인은 다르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몇 살이시냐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제 사실 뭐 탈모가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여기까지 진행이 된 사람들은 탈모가 멈춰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더 내려옵니다. 더 내려와요. 쭉 내려오거든요. 이 뒷머리랑 옆머리도 점점 빠지거든요. 점점 빠지는데 그걸 또 무시할 수가 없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다 심었으니까 항상 끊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모발이식을 했으니까 절대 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기도 좀 쉽지 않습니다. 상황을 보고 탈모 진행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나이가 많으실수록 탈모 진행 속도가 좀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나이랑 그다음에 뒷머리 상태, 한번 조금 더 진행이 됐을 때 내가 커버할 수 있는 뒷머리가 좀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전반적으로 다 고려를 한 다음에 그다음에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밀도 보강은 항상 가능한 건 아닙니다. 예. 모발이 있는 상태에서 심는 거는 항상 말씀을 드리듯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심을 만한 공간들이 남아 있는지, 심으면서 기존 모발들이 있는 데다 심으면은 심으면서 주변 모발들 손상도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모발들이 손상을 좀 받을 때 손상을 좀 받아도 될 만큼, 좀 무시할 만큼 가늘어진 모발들이라면은 모발 이식을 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굵기가 아주 굵고 튼튼한 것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 이러면 또 수술을 안 하는 게 또 답일 수도 있고, 요런 것도 이제 사실 와서 수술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려야 됩니다. 요런 경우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라는 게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조금 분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요런 경우에는 이제 조금 여러 명한테 가서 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죠. 지금 뭐 자라 올라왔다 그래서 다 생착이 됐다고 말하기엔 좀 쉽지 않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laughs> 거의 다 생착됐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제가 최근에 수술한 사람 중에 아, 이분 생착이 좀 잘 안 될 것 같아 라는 사람이 없었어요. 없었기 때문에 그냥 다 생착했다고 생각하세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라인 거의 그대로 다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원장님들 중에 담배를 펴도 된다, 펴도 뭐 별 문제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시는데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 별 문제는 없는데 언제 문제가 되냐면요, 좀 고밀도로 좀 밀도를 조금 욕심내서 심을 때나 아니면은 대량으로 좀 많이 심을 때, 요럴 때는 정말로 담배 피시는 분들이랑 피지 않을 때의 어떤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담배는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전 3일, 수술 후 7일 요 정도는 끊어주는 거를 저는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착 기간이 72시간이라는 이야기는 그렇게 근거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생착 기간을 측정을 한 논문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심고서는 첫째 날 이렇게 뽑아보고, 둘째 날 뽑아보고, 셋째 날 뽑아보고, 이렇게 뽑아봤는데 한 4, 5일 정도 안에 거의 끝나기는 하는 것 같다라는 것 정도인데 3일은 너무 부족해요. 3일은 부족하고, 그 다음에 뭐 이걸 뽑아가지고 문제가 안 되는 기간이라고 하더라도 초기에 담배가 얼마나 나쁘겠어요.
모발이 처음에 생착을 다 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또 생착하고 난 다음에 인제 조금 더 그래도 영양분도 좀 받고 뭐 이래야지 좀 건강하게 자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대한 좀 길게 좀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AS 가끔 이제 AS 들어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AS 들어가는 분들 보면 거의 한 80-90%가 담배 피시는 분들이에요. 네, 80-90% 담배 피시는 분들이라서 담배 안 피시는 분들은 AS 들어갈 가능성이 뭐 한 20-30%다 이러면은 담배 피시는 분들은 10%, 15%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이상 될 수도 있는 느낌이에요. 담배를 피더라도 80-90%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10%, 20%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최대한 그래도 일주일 정도 잘 버텨주시면은 또 그만한 보상이 아마 올 겁니다. 아니요. 이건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밀도 자체가 식목이나 아니면은 뭐 슬릿이냐 이런 걸로 나누는 것 자체가 상당히 구시대적인 발상입니다. 구시대적인 발상이고 식모기로도 밀도를 충분히 높이는 어떤 그런 노하우들이나 아니면 그런 장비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선생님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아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밑에 있는 상담실장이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밀도 식모기로도 충분히 높일 수 있고 그다음에 슬릿으로도 잘 못하면은 밀도 되게 못 높이는 병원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 더 촘촘하게 가능하다고 해서 네, 그 이론적으로 볼 때도 식모기로 심으면은 더 밀도를 높게 심을 수 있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론이 뭐냐면요. 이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뭐냐면은 슬릿은 미리미리 구멍을 뚫어 놓잖아요. 구멍을 똥똥똥똥똥똥똥똥 뚫어 놓고 거기다가 모낭을 집어넣잖아요. 집어넣는데 식모기는 구멍을 뚫으면서 심고 나오고 뚫으면서 심고 나오기 때문에 모발이 여기 있는데 거기다 옆에다 구멍을 이렇게 뚫으려고 누르면은 옆에 있는 게 튀어나오는 popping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Popping 때문에 밀도를 많이 못 높인다라는 건데 사실 이 popping이라는 거는 수술을 좀 오래 하신 선생님들 있잖아요. 수술 좀 오래 하시고 식모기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으신 분들은 popping은 거의 다 극복하신 분들이 많아요. Popping 뭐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무리 밀도 있게 심어도 popping을 안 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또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식모기로 하잖아요. 식모기로 하면은 딱 심자마자 모낭을 거기다 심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피가 절대 안 납니다. 피가 안 나는데 슬릿으로 할 때는 구멍 뽕뽕뽕 뚫으면 피가 막 나요. 피가 나면은 거기 막 피가 묻고 막 피가 나고 이러니까 만든 구멍 바로 옆에다가 촘촘하게 탁 넣기가 조금 겁이 나요. 왜냐면 잘 안 보이거든요. 막 피 나고 이러면 잘 안 보이니까 조금 공간을 넓게 이렇게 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딱 심고 바로 옆에다가 딱 붙여서 심기에는 저는 식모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딱 구멍을 막아주니까 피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 딱 보이거든요. 그 옆에다 딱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심으면은 1평방센티미터에 막 100개도 넣을 수 있어요. 100개. 정상 밀도가 60개 정도인데 100개 모낭으로 100개를 넣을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 네. 너무 한쪽 얘기만 듣지 마시라는 거죠. 네. 프로토콜이 없습니다. 이게 아직은 프로토콜이 없는데 그러니까 약 복용 효과를 못 보는 기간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생길 수 있어서 같이 먹는 기간은 조금 양이 많지 않을까 싶어서 그게 방법이 그냥 끊고 두타로 넘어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중간에 약 효과를 못 보는 기간이 생겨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드물기 때문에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이게. 예. 네, 그럼요. 문제 없습니다, 그거는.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보통은 3 주가 넘어서부터 모발이 빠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게 근데 생착률이랑은 별 문제 없는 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선생님 중에서도 수술하고 난 다음에 생착률 잘 나오시는 병원인데 한 일주일만 넘으면 막 빠지는 그런 병원들도 있어요. 열흘만 넘으면 빠지는. 그쵸. 7개월 차보다는 1년 차에 머리숱이 조금 더 늘어납니다. 늘어나는데 7개월, 8개월이랑 1년 차의 차이가 있어요. 머리카락 개수는 1년 차에 조금 더 늘어나는데 모발 굵기는 1년 차에 조금 가늘어져요. 왜냐하면은 뒷머리카락 굵기를 초반에 한 7, 8개월까지는 유지를 하거든요. 근데 뒷머리랑 앞머리랑 좀 굵기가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금 한 10% 정도 조금 가늘어집니다. 계속 가늘어지는 건 아니고 한 1년 채, 한 1년 한 2, 3개월까지 가늘어지고 그다음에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밀도는 지금이랑 비슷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르니까 좀 조심스럽네요. 네, 이거는 문제가 됩니다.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단백질 보충이나 이런 걸 좀 잘해서 옛날 분들은 뭐 개고기도 드시고 막 이랬잖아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체중을 급격하게 빼는 그런 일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식사를 잘 해주세요. 몸무게 안 빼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이게 뭐 정해진 건 없지만 한 3개월 정도는 너무 몸무게 안 빼시는 게 좋습니다. 아예 안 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날도 더운데 아주 양질의 질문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